특정 음식을 먹으면 여드름이 더 많이 생겨난다는 말도 있습니다. 여드름을 유발하는 음식이 있을까요?
많은 피부과학자들이 여드름에 음식 관련이 있는지 없는지 많은 논문을 냈는데, 관련이 있다 하는 논문이 한 반 정도 되고 관련이 없다 하는 논문이 한 반 정도 돼서 아직 결론은 쉽게 내리기는 어려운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관련 있는 음식으로 잘 알려져 있는 것이 우유. 우유가 여드름을 유발한다. 이게 잘 알려져 있고요. 또 기름진 음식, 기름이 많은 그런 기름진 음식 먹으면 여드름이 심해진다. 또는 당지수라는 게 있는데 당지수가 높은 음식, 그러니까 설탕이라든가 사탕이라든가 초콜릿, 흰밥 이렇게 먹으면 바로 혈당이 높아지는 그런 당지수가 높은 음식을 먹으면 여드름이 심해진다. 이런 과학적인 연구 결과들이 있는데 반대로 꼭 그렇지도 않다는 연구 결과도 많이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아직 음식이 여드름을 유발하는지 아닌지 상반된 결과들이 나와 있고 서로 자기 주장이 맞다고 주장을 하고 있지만 한 명 한 명의 입장에서 보면 본인은 초콜릿을 먹으면 여드름이 심해진다고 확신이 있으면 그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기 경우에 비춰서 확실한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식에 있어서는 보편적인 통계보다는 개개인의 영향을 더 많이 받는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네, 그, 사람마다 좀 달라서요. 그리고 여드름의 원인은 음식보다 더 중요한 원인이 많이 있거든요. 네 가지 원인이 여드름을 유발하는 강력한 원인인데 음식은 어떤 사람에는 어, 중요한 효과를 보이는 강력한 원인으로 작용할 수 있지만 어떤 사람에는 어, 그렇게 강력하지 않은 경우에는 네 가지 원인에 파묻혀서 잘 못 느낄 수도 있거든요. 어떤 음식을 먹으면 분명히 여드름이 나빠져 이렇게 느낄 때는 어, 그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겠지만 어, 확실하지 않은데도 어, 맛있는 초콜릿을 굳이 안 먹을 이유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